이런 건 처음이야. 숨 쉬는 것조차 아까워. 칠흑 같은 어둠 속 버스 안은 고요했다. 창밖으로는 이름 모를 가로등 불빛만이 빠르게 스쳐 지나갔다. 스태프들은 숨죽여 전유진의 다음 움직임을 기다렸다. 그녀의 손에 들린 마이크가 유난히 빛나 보였다. 이천이십사 년 시월 이십육일 포항에서 개최된 코리아트롯페스티벌. 임영웅, 송가인 등 쟁쟁한 트로트 스타들 사이에서 유독 빛나는 이름이 있었다. 바로 전유진. 불과 일 년 전 그녀는 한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앳된 모습으로 등장해 전국을 트로트 앓이에 빠뜨렸다. 당시 초등학생이던 그녀의 무대는 단순히 뛰어난 가창력을 넘어선 무언가를 가지고 있었다. 심금을 울리는 목소리, 시대를 초월한 감성. 마치 오랜 시간 노래해온 대가처럼 관객들을 사로잡았다. 어떻게 저 나이에 저런 감정을 표현할 수 있을까? 모두가 감탄했다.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여름, 그녀는 또 한 번의 도전을 앞두고 있었다. 이번에는 신곡 심야버스의 뮤직비디오 촬영 현장. 늦은 시간까지 이어진 촬영에도 그녀의 눈빛은 흔들림이 없었다. 오히려 깊어진 눈매에는 이전에는 볼 수 없었던 진지함과 프로페셔널함이 엿보였다. 버스 창밖을 응시하는 그녀의 모습은 마치 삶의 무게를 아는 듯했다. 어쩌면 그녀는 이미 수많은 심야버스를 타고 꿈을 향해 달려온 것일지도 모른다. 유진아, 다음 컷 갈게요. 감독의 목소리에 그녀는 고개를 돌렸다. 카메라를 향해 다시 한번 마이크를 쥐는 그녀의 모습에서 더 이상 앳된 소녀는 찾아볼 수 없었다. 그녀는 이미 어엿한 아티스트로 성장해 있었다. 대한민국 트로트의 미래를 짊어질 전유진. 그녀의 노래는 밤늦게 고향을 찾아가는 이들의 지친 어깨를 토닥여주고 때로는 잊고 지낸 꿈을 다시 떠올리게 하는 위로가 될 것이다. 아직 끝나지 않은 그녀의 여정. 그녀의 심야버스는 과연 어떤 이야기들을 싣고 우리에게 찾